이런 가벼움은 처음이다. 무게감 없는 초경량 초슬림 조끼백. 이젠 찾지 말고 입으세요. 공기처럼 가볍게 조끼와 백을 하나로, 일명 입는 배낭, 입는 백. 앞주머니 수납 착착, 백 수납 착착, 곳곳에 마술 같은 수납력. 휴대폰, 차키, 간식, 현금, 겉옷까지 괴물 같은 수납력. 이 모두가 다 조끼백 하나에 다. 필요할 때마다 바로바로 꺼내 쓰는 편리함. 러닝, 산책, 등산, 트레킹, 자전거 라이딩, 낚시, 캠핑, 운동, 레저 생활의 필수품. 독일 스포츠 레저 브랜드 독일 본다츠, 무게감 없는 초경량 초슬림 조끼백. 전무후무 다시 없을 가격 오십 퍼센트 빅 세일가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 잠깐! 조끼백 두 세트 구매 시 오천 원 추가 할인까지. 조끼백 메고 외출해 보고 수납해 보고도 마음에 안 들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독일 본다츠 정품 조끼백인데도 이 가격. 부부가 함께, 자녀와 함께 두 세트로 같이 입으세요. 이젠 찾지 말고 입으세요. 한 몸처럼 느껴지는 날렵함. 앞에도 뒤에도 수납력이 뛰어나 따로 가방이 필요 없죠.
큰 배낭은 땀 차고 무겁잖아요. 이 조끼 배낭 덕분에 너무 가볍고 시원해요.
안 입은 듯 내 몸에 핏! 가슴 버클로 딸깍 완전 밀착. 몸에 맞게 늘리고 줄이고 사이즈 자유. 허리에 차는 백과 달리 양쪽 무게 분산. 허리 건강 good. 땀에 젖지 않는 cool air mesh 소재. 운동할 때 한여름에도 쾌적 시원. 잃어버릴 염려 없는 지퍼 포켓. 스트링 포켓은 넣고 빼기 편하게. 착 꽂는 열쇠링. 등 지퍼백엔 등 점퍼도 쏙. 선글라스도 카드도 현금도 필요할 때 쓰고 넣고 good. 일할 때도 차지 않고 입으니까 가볍고 날려 훨씬 편하겠죠?
아, 속에 조끼 배낭 입고 왔지. 수납이 짱이야. 너무 좋아. <laughs>
볼록하게 주머니에 넣는 불편 없이 쏙쏙쏙 초간편 수납.
필요한 물건 찾아 쓰기 편하죠? 운동하다가 물 마시기도 편리. 앞주머니 수납 착착, 백 수납 착착. 곳곳에 마술 같은 수납력. 독일 스포츠 레저 브랜드 독일 본다츠, 무게감 없는 초경량 초슬림 조끼백 전무후무 다시 없을 가격 오십 퍼센트 빅 세일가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 잠깐! 조끼백 두 세트 구매 시 오천 원 추가 할인까지. 조끼백 메고 외출해 보고 수납해 보고도 마음에 안 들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독일 본다츠 정품 조끼백인데도 이 가격. 부부가 함께, 자녀와 함께 두 세트로 같이 입으세요.